특별한 계약 조건으로 현재 많은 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고요. 중도금 전액 무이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 발코니 확장 무상, 그리고 입주 전 전매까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수원 미분양 아파트 영상인데요. 이곳은 주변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한 분양 가격으로 책정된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 213-10번지 1원에 위치하고요. 입주 예정 시기는 2024년 12월입니다. 건축 규모로는 지하 2층, 지상 14층, 10개동 482세대 규모이면서 특별한 계약 조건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는 입주민들을 위한 다채롭고 다양한 공간들로 구성이 되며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공간들도 가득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아파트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 주변 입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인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등 다수의 학교가 단지 인근에 위치해 있어 안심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학병원, 대형마트를 비롯해 생활에 밀접한 환경들도 두루두루 잘 갖춰져 있으며 1호선, 수인분당선, KTX 경부선, GTX 신호선 환승역인 수원역과 수원 1호선 트램 등 우수한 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자, 이렇게 힐스테이트 수원 파크포레 주변 입지 간략적으로 알아보았고요. 기타 내용 및 보다 자세한 내용은 유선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